영생의 기쁨이 되는 평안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도 사랑하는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덧 24년도 또 이렇게 8월 둘째 주를 통해서 또 하나님께 9월 둘째 주를 통해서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함께 돌릴 수 있도록 오늘도 복되고 거룩한 주를 허락하시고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제 다음 주는 또 특별히 우리나라의 또 고유의 명절 추석을 또 맞이하죠. 그래서 이 추석 때는 우리가 1년을 돌아보면서 9개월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조상들을 통해서 또 우리들을 그동안에 함께해 주시고 또 조상님들을 또 돌아볼 수 있는 또 우리 부모 형제 친척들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기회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셨습니다. 이 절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을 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회개하고 바로 갈 수 있는 길이 되고 진리가 되고 생명이 되는 우리 주님은 오늘도 이 시간에서 저희와 여러분들을 사랑해서 또 생명의 떡으로 오늘 이와 같이 부족한 연약한 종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이 선포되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될 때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고 하나님께 물론 우리가 효자가 되고 또 우리 부모에게, 친척에게, 친구에게 또 형제에게 서로가 사랑의 띠를 하나로 묶어줄 줄 믿습니다. 많은 불신자들이 크리스찬을 뭐라고 말합니까? 부모님께 제사를 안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불효의 종교라고들 오해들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그것은 잘못된 것이에요. 기독교는 불교나 유교나 도교나 그 어떤 종교보다도 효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은 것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 모세는 대신계명, 즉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첫 번째로 그 말씀을 받았죠. 그리고 우상 숭배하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또한 대인계명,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지켜야 할 계명입니다. 그 중에 제일 첫 계명이 무엇입니까? 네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면 그리하면 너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은 살인하지 말라 계명보다 앞서 있습니다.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는 계명보다 먼저 있는 계명입니다. 그러므로 부모에게 불효하는 죄, 그 죄는 살인죄보다 간음죄보다 도적질하는 죄보다는 더 큰 죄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계명은 첫 계명이고 동시에 다른 계명은 거의 하지 말라는 소극적인 계명입니다. 그러므로 이 계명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적극적인 계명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계명은 하나님의 축복이 붙은 첫 계명입니다. 에베소서 6장 2절부터 3절에 보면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고 축복의 약속이 붙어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효는 모든 원리와 도덕의 기본이 됩니다. 그리고 모든 질서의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고 효도를 잘하는 사람은 좋은 국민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좋은 시민이 될 수가 있고 좋은 회사원이 될 수가 있고 좋은 자녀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효가 무너지면 가정이 무너진다 이거예요. 이 효가 무너지면 가정이 부패해진다 이거예요. 그러면 가정이 부패해지면 그게 어디로 갑니까? 나라도 국가도 부패해진다는 거예요.
가정교육이 잘못되면 나가서 그것이 사회에서 부패가 돼서 불법으로 부정으로 나라가 쓰러진다는 것이에요. 자, 오늘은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요셉이 받은 그 복, 요셉이 받은 복, 효자, 요셉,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옛날부터 한국에 두 가지 자랑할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금강산이고 효라는 것이에요. 효. 동방예의지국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이 금강산은 어떻습니까? 휴전선이 가로막혀서 가서 볼 수가 없어요. 그것뿐만 아닙니다. 이 효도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어른 공경의 실종은 희망이 실종됐다는 것이고 미래가 실종이 됐다는 것이에요. 요즘 젊은 아이들 담배 피고 술 먹고 막 그러는 모습을 보고 뭐가 잘못된 모습을 보고 어른들이 뭐라고 말 한마디 못하는 시대입니다. 희망이 실종이 됐다는 거예요. 희망이. 그러면 미래가 실종이 됐다는 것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가정이 복을 받고 어떻게 나라가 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까? 성경에는 하나님 말씀에 모범적인 효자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오늘 본문 제목에도 말씀하셨듯이 야곱의 11번째 아들 요셉입니다. 이 요셉의 효행, 그가 받은 복은 우리가 모두 함께 생각하면서 함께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이 요셉은요, 첫 번째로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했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내가 아니고 내 자신이 아니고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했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셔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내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야곱이 12아들 중에 요셉을 제일 사랑합니다. 그리고 예배하고 제일 좋은 채색 옷을 입혔다는 것은요, 요셉이 그만큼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인격적인 하나님이시에요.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을 것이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난다고 했어요. 효도는 뭐니 뭐니 해도 부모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고 기쁘게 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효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오늘날 어떻습니까? 부모를 양로원에 갖다 버립니다. 강간 가서 거기서도 버리고 온다고 합니다. 그뿐입니까? 부모를 오라고 그래서 실컷 이 시간 저 시간 함께 하다가 엄마 누구 자기 와이프가 우리 집에서 함께 자는 거 싫어하니까 집에 가서 주무세요. 그러면서 집으로 보내가지고 그 부모가 화가 나가지고 서운해가지고 그 다음부터 자식들한테 딱 연을 끊었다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이 못난이 아들이 여자 비율만 맞추면서 부모님의 마음을 돌아보질 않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복을 받겠습니까? 요셉은요, 지극한 효자입니다. 그래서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한 효자라는 것이에요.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 자녀들이 또 본인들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는 것을 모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하나님의 그 질서 가운데 세상에 그 원리가 있는데 그것을 몰라요. 당장 나만, 우리만 편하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자녀 앞에서 아주 못된 것을 가르치니까, 못된 것을 행동을 하니까 그 자녀가 보고 배운 것이 또 내려가고 내려가고 점점 저주로 내려가서 집안 꼴들이 나라 꼴들이 되지 않는 오늘날까지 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요, 요셉은요 부모에게 순종했습니다. 요셉은 부모님이 들에서 양을 치는 형들에게 점심을 갖다 주라고 했을 때 여러 가지 위험을 무릅쓰고 순종했습니다. 내가 이래서 못 가 저래서 못 가 핑계대지 않고 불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승질내지 않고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형들이 세겜에 있다고 해서 거기 갔더니 형들이 머나먼 도단으로 옮겨갔다고 한 것입니다. 그러면 얼마든지 집에 가서 형들이 없어, 도단에 갔대. 돌아올 수도 있는데 나중에라도 돌아올 수 있는데 맹수가 들끓는 광야길을 걸어서 형들한테 갈 수가 없어. 그렇게 핑계대지 않고 합리화시키지 않고 그 맹수가 들끓는 그 광야길을 걸어서 형들한테 이 요셉은 부모의 말씀에 순종했던 것입니다. 요셉은요, 그 시기하던 형들이 살기 등등해서 요셉을 봤을 때 웅덩이에 빠뜨려 죽이려 하다가 마침 애굽의 그 상인들이 지나가는 것을 보고 은 20냥에 팔아 먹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의 그 옷에 양의 피를 묻혀가지고 와서 그 부모에게 혹시 요셉을 우리에게 보냈습니까? 하면서 능청을 떨면서 야곱은 그거 모습을 보고 기절할 듯이 슬퍼하며 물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셉은요, 살기가 등등한 그 형들이 자기를 해칠 것이라는 그 사실을 예측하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했다는 것이에요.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나중에 할게요. 아이고 합리화시키고 변명시키고 이게 낫지 않습니까? 저게 낫지 않습니까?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그 들짐승이 들끓는 광야에 그 머나먼 길을 갔던 것이에요. 이렇게 요셉은 부모의 말씀을 잘 들었다는 것이 할렐루야. 정말로 보기 드문 순종이죠. 그러나 에베소서 6장 1절에 말씀하십니다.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주님 안에서 순종하라고 합니다. 네 형편에 맞춰서, 네 상식에 맞춰서, 네 이론에 맞춰서, 네 뜻에, 네 환경에 맞춰서 순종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순종이 아니에요. 마땅히 행할 본분입니다. 자녀로서. 그러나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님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 순종하라고 합니다. 이것이 옳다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옳대요. 완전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것이 옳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에서 하나님은 인생이 아닌 시시건치 아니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하심이 없으시다는 그 약속의 말씀 때문에 주님 안에서 순종하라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세 번째로 요셉은요, 물질 봉양을 잘했어요. 물질 봉양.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셨죠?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5일장이나 10일장이 아닙니다. 자그마치 70일장을 지내서 70일장. 그 당신 몸을 썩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의사들이 몸에 향재료를 넣는 데만도 40일이 걸렸다고 합니다. 얼마나 많은 시일이 걸렸어요. 몸으로, 시간으로, 마음으로, 물질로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우리네는 3일장 치르는 것도 힘들어하는데 5일장은 더더욱 힘들어하죠. 근데 하물며 70일장을 돈이 얼마나 들었겠어요? 돈이 얼마나 들었겠어요? 그리고 총리 대신이 된 후에도 머나먼 조국에서 부모 형제를 모셔다가 잘 살도록 물질로 봉양도 잘했어요. 그는 총리 대신이 되었어도 부모를 봉양하기까지는 성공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내가 이만큼 직위가 오르고 이만큼 명예가 생기고 이만큼 내가 축복을 받았으니 난 성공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창세기 47장 12절에 보면 또 그 아비와 형제들과 아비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서 식물을 주어 공개했다고 했습니다. 부모님뿐만 아니라 부모님이 낳으신 형제들의 식구까지도 그 자기를 시기하며 자기를 죽이려 했던, 자기를 그 상인한테 팔아먹었던 그 형제들도 물질로 봉양을 잘했다는 것이에요. 봉양을 잘했다는 것은 옷도 해드리고 음식도 해드리고 용돈도 드리는 물질 봉양이야말로 참으로 중요한 효도라고 봅니다. 이 효도를 했기 때문에 축복을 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그리하면 너에게 복을 주신다고 했어요. 부모들이 좀 축복을 받아서 자식들한테 축복받을 기회를 뺏을 때가 있습니다. 절대로 그것은 지금은 좋을지 모르지만 자꾸 아이들도 심어야 나중에 그 열매를 따먹듯이 심을 기회를 자꾸 줘야 돼요. 그런데 자녀를 사랑한다고 어렸을 때는 당연할 수도 있지만 독립하고 나서는 그들이 부모를 섬길 수 있는 효도할 기회를 줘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식들은 부모에게 꺼리낌 없이 용돈을 달라고 졸라대지만 늙으신 부모님들은 용돈을 달라는 말이 잘 나오지 않죠. 그렇게 되죠. 부모에게 용돈을 넉넉히 드리면 그것도 다 후에 복받는 씨를 심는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기는 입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다 쓰면서 자기를 낳고 키우고 교육시킨 그 부모님에게는 돈 한 푼 가지고 발발 떱니다. 먼저 좋은 것을 부모에게 드리는 그 행위를 할 때 자녀가 보고 배우는 것이에요. 자녀가 다 먹고 자기네들 다 잘하고 잘 쓰고 좋은 거 입고 좋은 거 가지고 그렇게 살면서 부모에게는 어쩌다 그것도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 모두 그런 사람이 아닌가 다시 한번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변하여 더욱더 새로워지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디모데전서 5장 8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아보지 않는 자는 믿음을 배반한 자라고 그래요. 그리고 불신자보다 더 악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부모를 돌보지 않고 양로원에 갖다 버리고 요즘 요양원에 요양병원에 갖다 버리고 몇 년이 되어도 찾지도 않고 용돈 한 푼 안 드린다면 얼마나 큰, 그것이 바로 죄악이라는 것이에요. 죄악이라는 것이에요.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는 신명기 21장 18절부터 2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형에 해당한 자라고 말씀하셔요. 범죄, 죄라는 것이에요. 그뿐입니까? 출애굽기 21장 17절에는요. 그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어떻게 한다고 합니까? 반드시 죽일지라고 그랬습니다. 반드시. 내 부모를 저주하는 자 반드시 하나님께서 죽인다고 합니다. 몸으로 들을 죽여, 물질로 죽여, 환경으로 죽여, 자식으로 죽여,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생의 어려움을, 고통을, 고난을, 실패 죽인다는 것이에요. 저주로.
또 그뿐입니까? 출애굽기 21장 15절에도 자기 아비나 어미를 치는 자, 대적하고 치는 자, 원망하고 불평하고 대적하고 죽이는 자, 그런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치는 정도가 아니라 요사이는 부모를 죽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만큼 세상들이 지금 악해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네 번째로 요셉은요, 서로를 형제를 사랑했습니다. 사랑으로 돌보았어요. 요셉은 부모님을 잘 공경했을 뿐만 아니라 부모님이 낳으신 형제들, 부모님의 손자까지 잘 먹여 살리고 돌아보았어요. 이것이 훌륭한 효도죠. 오늘 50장 15절 17절에 보면요, 아버지 야곱의 장례식이 끝나자 전에 요셉을 팔았던 그 형제들이 혹시 요셉이 이제라도 자기네들에게 복수하지 않을까 두려워 떨면서 요셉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이르기를 너희를 요셉에게 이같이 이르라 그랬습니다. 너희들은 요셉에게 이같이 이르라. 네 형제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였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그 종들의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고 말을 합니다. 그때 요셉은 그 말을 듣고 기가 막혀서 웁니다. 기가 막혀서 울어요. 요셉의 형들은 요셉 앞에 엎드려 절하면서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나 하고 18절에 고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발 살려만 주십시오. 그런 모습이죠. 그때 19절부터 21절에 보니까 요셉은 대답을 합니다. 두려워 마소서. 할렐루야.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두려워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의 자녀를 기르리다고 간곡한 말로 위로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는 우리에게 원수는 우리 형제끼리 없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원수마귀가 뒤에서 조종하는 사단마귀 귀신들이 원수지 형제는 원수가 아니에요. 주님 안에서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택한 백성들이 서로가 신앙생활하면서 나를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고 그렇다고 해서 그가 원수가 아닌 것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다 같은 형제 자매예요. 내 마음을 아프게 했다고 해서 그가 원수처럼 그를 저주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 속에 있는 그 원수마귀에 묶여있는 그 상대를 위해서 우리가 불쌍히 여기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원수마귀를 쫓아주는 기도를 할 때 그가 변하여 더욱더 새로워질 줄 믿습니다. 그것이 형제를 돌아보는 것이에요. 마찬가지로 육의 형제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 육의 형제가 혹시라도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우리의 삶을 어렵게 했다 하더라도 기다리는 것밖에 없어요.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에요. 형제가 원수가 될 수는 없습니다. 주님 안에서 한 DNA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부모 육신의 부모 안에서 한 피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DNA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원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를 통해서 사단마귀 귀신이 조종하는 것을 이겨내지 못하고 도둑질 당하고 죽임당하고 멸망당하가는 그 영혼을 위해서 우리는 더 이 복음의 비밀을 알고 긍휼히 여기고 기도해야 하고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다섯 번째로 영혼을 천국으로 모시는 것이 참 효도입니다. 할렐루야. 요셉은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내가 죽거든 고향 땅 막벨라굴에 장사해달라고 한 말씀처럼 명심했습니다. 그 말씀을 명심해서 막벨라굴에 장사 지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바로 영혼의 고향 천국으로 인도한 것으로 우리는 그렇게 믿어야 될 것입니다. 참된 효도는 100여 년 살다가 흙으로 돌아가는 육신만 잘 모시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결국은 영원 구원이라고 그랬어요. 그 영원 구원이, 영원히 구원받아서 영원한 천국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예수 안 믿다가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질 것을 알면서도 못 본 척하고 육신만 보양한다면 불효 중에 불효라는 것이에요.
요셉은 그런 의미에서 찾아보기 드문 효자였어요. 할렐루야. 결국 요셉은 그 모든 고난과 고통을 극복합니다. 그리고 애굽의 총리 대신에, 즉 국무총리가 되어서 자기 그 민족을 기근에서 구원할 뿐만 아니라 애굽 나라를 기근에서 구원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엄청난 축복을 받았어요. 우리 모두 이제 다음 주면은 다가올 고향 고유의 명절 추석을 위해서 다 같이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께도 효도하고 육신의 부모에게도 효도하고 육신의 부모님 살아 안 계시다면 또 형제들끼리도 이웃 어르신들께도 효도하면서 우리 모두 자자손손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가정들이 되고, 그럴 때 이 나라가 더욱더 든든히 세워지는 것을 믿으시고 주님이 예비하신 축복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